안녕하세요. 평생을 함께할 참 좋은 인연, 참 좋은 국제결혼입니다. 오늘은 저희 와이프가 미용실에서 겪은 이야기를 통해서 요즘 베트남 국제결혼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편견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 저희 와이프가 미용실에 들렀다가 아주 흥미로운 대화를 듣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대기 의자에 앉아있던 여러 연령대의 여성분들 사이에서 베트남 국제결혼 이야기가 오갔답니다. 요즘 그 지역 재래시장에는 그 채소가게, 생선가게 등에서 일하는 분들이 대부분 베트남 여성들이라고 해요. 이쁘고 젊은 베트남 여성들이 직접 장사를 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또 물건 사는 재미도 있고 무엇보다 시장 분위기가 훨씬 밝아졌다고 말씀하셨답니다. 외모만 보면 한국 사람인지 베트남 사람인지 구분도 안 될 정도라고 하시면서요. 아마 가게를 운영하시던 어머님들의 아들분들이 베트남 여성과 국제 결혼을 하셨고 이제는 그 며느리 분들이 가게를 맡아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장사도 굉장히 잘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신부님이 한국에 잘 적응하신 것 같아서 안심도 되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좋은 이야기로 흐르던 그 분위기 속에 갑자기 대화에 참여한 또 다른 분이 계셨어요. 우리 옆집에도 젊은 베트남 신부가 사는데 치장하고 외모 보면 딱 남자들한테 인기 끌 스타일이야. 그런 애들이 한국 와서 뭐 하겠어. 영주권 따고 나면 한국 남자 바로 빠빠이다. 그리고 그 얘기를 들은 다른 분들마저 맞아 맞아 하시면서 동조를 하시고, 마지막에 미용실 원장님까지 베트남 여자들이 다 그렇지 라고 쐐기를 박아버리셨답니다. 사실 베트남 국제결혼 혼인 건수는 연간 5,000건 이상입니다. 그러다 보니 국제결혼 하신 지인의 사례를 전해 듣고 또 전해 들으면서 사실이 아닌 이야기까지 마치 진실인 것처럼 일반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와이프도 그 상황에서 너무 놀라고 당황했지만 말은 못하고 속으로만 울컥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는 한국에 정착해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베트남 며느리들이 훨씬 많은데 몇몇 부정적인 사례만 보고 모두를 똑같이 취급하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실제로 여성가족부 다문화가족 통계에 따르면 결혼생활 유지 91.9%, 이혼 3.7%, 가출 2.8%, 별거 1.5%로 대부분의 부부가 문제없이 결혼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도망간다, 이혼한다는 말은 결국 일부 사례를 부풀린 언론 보도 때문이죠.
이처럼 부정적인 이야기는 사실 확인 없이 마치 객관적인 사실인 양 퍼져나가고 결국 내 집 옆집 베트남 신부도 도망갔대, 국제결혼 다 그래, 이런 식의 왜곡된 인식만 남게 됩니다. 그 결과 진심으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조차 쓸데없는 불안과 의심 속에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 전화 상담을 드린 한 예비 신랑님도 비슷한 얘기를 하셨어요. 작년부터 국제결혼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해 오신 분인데요. 대화를 해보니 국제결혼에 대한 이해도도 높고 참 성실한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하신 말씀이 베트남 남부 여성은 좀 걸러야 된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이 말 역시 정확하지 않은 단편적인 정보가 마치 기준처럼 퍼지고 있는 현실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래서 저는 베트남 관련 부정적인 보도가 많은 건 혼인 건수가 워낙 많다 보니 사건 사고가 상대적으로 더 많이 노출되는 것이고, 남부 여성 이야기가 많은 것도 전체 신부 중 대다수가 남부 출신이라 자연히 그런 사례가 더 많이 들리는 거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신랑님도 금방 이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는 예비 신랑님들께 꼭 말씀드립니다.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들려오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휘둘리지 마시고 경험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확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베트남 여성에 대해 잘 알지 못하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마치 진짜인 것처럼 무책임하게 퍼뜨리시는 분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한 사람의 미래, 한 가정의 행복에 큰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요. 저희 참 좋은 국제결혼은 늘 사실에 근거한 정보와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믿을 수 있는 국제결혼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링크 또는 공식 카페를 통해 언제든 문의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